안녕하세요. 한국원자력연구원 지능형 컴퓨팅 연구실의 류승형 선임연구원입니다. 제가 이번 지능형 컴퓨팅 연구실 온라인 워크샵에서 발표할 내용은 원자력 분야와 관련한 인공지능 연구 중에 제가 진행을 하고 있는 하나로 이상탐지와 PSA Fast Learning에 대해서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컨텐츠는 다음과 같이 하나로 이상탐지와 PSA Fast Learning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먼저 하나로 이상탐지를 위한 딥러닝에 대해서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탐지란 정상과 비정상을 분류를 해서 정상이 아닌 비정상, 즉 이상을 찾는 문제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정상은 사전적으로는 이제 특별한 변동이나 탈이 없이 제대로 된 상태라고 정의가 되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주사위가 있을 때 이 주사위를 굴렸을 때 나오는 값이 일에서 육 사이로 골고루 나오는 경우에는 이 주사위가 노멀, 즉 정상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주사위의 값이 다른 값들은 나오지 않고 육만 계속해서 나오는 경우라면 이는 정상적이지 않기 때문에 비정상, 즉 이상 abnormal한 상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상 탐지는 결국 이러한 데이터를 저희가 판단할 수 있는 이 observation들을 통해서 어떤 시스템이 정상인지 아닌지, abnormal한 것이 아닌지를 판단하는 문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이상을 탐지하는 방법에는 기존에 존재하는 다양한 방법들이 있습니다. 가장 간단한 방법으로는 정상인 값의 범위를 사전에 정의해두고 이를 넘어서는 값, 즉 out of limit를 검출해서 이상을 탐지할 수가 있고, 또 z-score를 계산을 해서 이제 평균 값으로부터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를 기준으로 이상을 탐지하거나 그 외에 rule base로 돌아가는 전문가 시스템이라든지 clustering 등의 방법론들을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아이오티나 빅데이터가 일반화됨에 따라서 활용할 수 있는 데이터가 큰 폭으로 증가했다는 것입니다. 즉 이상 탐지에 활용할 수 있는 재료가 굉장히 많이 증가를 했고, 이제 이러한 증가한 재료들을 활용을 해서 보다 더 이상 탐지를 잘하고 싶은 상황이 온 거죠, 이제. 그런데 이제 또 다변량 시계열 데이터나 영상 데이터와 같이 기존 방법론으로는 활용하기 어려웠던 데이터를 사용을 해서 이상 탐지를 하거나, 혹은 단일 변수나 단일 변수가 아니라 여러 개의 변수를 동시에 살펴보고 이를 조합해서 전에 확인할 수 없었던 시스템의 이상을 탐지하기 위해서는 딥러닝과 같은 새로운 기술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 발전하고 있는 딥러닝은 이전 기술들과 달리 문제 해결에 필요한 특징들을 데이터로부터 학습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장점이, 이러한 특성이 앞서 말씀드린 문제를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상 탐지에 딥러닝을 적용하려는 연구들이 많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저희도 마찬가지로 하나로에 대한 이상 탐지에 있어서 딥러닝을 적용하기 위한 연구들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기계학습은 정답 데이터, 즉 레이블 데이터의 활용 유무에 따라서 지도학습, 비지도학습, 그리고 준지도학습으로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딥러닝 이상탐지도 마찬가지로 이에 따라서 분류를 할 수가 있는데, 지도학습 기반의 이상탐지의 경우에는 정답 데이터, 즉 해당 데이터가 정상인지 비성, 비정상인지에 대한 레이블이 명확하게 주어져 있고 이를 분류하는 모델, 레이블이 정확하게 존재를 하고 있고 이를 분류하는 모델을 지도학습에서는 학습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상탐지 문제에 있어서 지도학습의 사용이 어려운 요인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class imbalance 문제와 high labeling cost가 문제가 되게 됩니다. Class imbalance 같은 경우에는 정상 데이터가 그 정상 데이터는 그 상태가 정상이기 때문에 전체 데이터 내에서 굉장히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는 반면에 이러한 비정상 데이터는 굉장히 소수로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상 탐지 문제는 이러한 소수를 찾는 모델을 학습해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 성능 확보를 위해서는 이러한 class imbalance를 불균형을 해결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지도학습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결과적으로 명확하게 정상과 비정상으로 정의된 데이터를 확보를 해야 되는데 그것 자체가 어렵고 또 새로운 새롭게 labeling을 하기 위해서도 cost가 많이 필요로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비지도 학습이나 준지도 학습 기반의 준지도 학습을 기반으로 이상 탐지 문제를 접근할 수도 있는데, 두 방법의 차이점은 먼저 비지도 학습의 경우에는 레이블이 없는 상태, 정답이 없는 상태인데 대다수의 데이터가 정상이기 때문에 전체 데이터를 정상으로 가정하고 데이터 사이의 관계를 학습하게 됩니다. 그 결과 새로운 데이터가 들어왔을 때 새로운 데이터에 대해서는 이제 abnormal로 정상 데이터에 포함되지 않는 이상 데이터가 들어왔을 때는 이상을 이상으로 판별할 수 있는 능력을 학습할 수 있게 되고, 준지도 학습의 경우에는 어, 일반적으로 기계학습에서 말하는 proxy label을 사용하는 준지도 학습의 개념과는 조금 차이가 있는데, 준지도 학습의 이상 탐지 같은 경우에는 비지도 학습과 같이 이제 데이터만을 가지고 데이터 사이의 관계성을 학습하는데 이제 normal 데이터, 정상 데이터만을 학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정상 데이터가 아닌 마찬가지로 abnormal 데이터가 들어왔을 때 이를 비정상으로 분류를 하게 되고 결국 이 정상 데이터만을 활용한 one class classification을 one class classification을 수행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비지도나 준지도 학습 같은 경우에는 기반의 이상 탐지는 정상이거나 혹은 정상으로 가정한 데이터를 가지고 autoencoder 등을 학습해서 정상과 비정상 사이의 복원 오차의 갭을 만들어주는 방식으로 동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이러한 딥러닝 기반의 이상 탐지 기술을 연구용 원자로인 하나로에 적용하기 위한 연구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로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드리면, 하나로는 이제 천구백구십오 년에 국내 기술로 설계 건조한 국내 유일의 연구용 다목적 원자로로서 기초과학이나 신소재 개발과 같은 연구뿐만 아니라 의료 및 산업용 동위원소 생산 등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 분야에서 굉장히 중요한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또한 현재는 이제 장기 정지 후에 재가동을 위한 준비 과정에, 준비 중에 있습니다. 하나로는 기본적으로 주기 단위로 운전을 하고 한 개의 주기는 사 주의 운전과 이 주의 정지 사이클로 돌아가게 됩니다. 딥러닝 모델 개발을 위해서 현재 저희가 확보하고 있는 데이터는 육십오 주기에서 구십육 주기까지의 약 사 년간의 시계열 센서 데이터이고 널 채널 등을 제외한 약 이백여 개의 채널 데이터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왼쪽의 그래프는, 왼쪽의 그래프는 몇 개의 채널에 대해서 한 개의 주기 동안 발생한 데이터를 plot하고 있는 예시인데, 이제 저희가 개발하고 있는 딥러닝 모델은 이러한 다변량 시계열 데이터를 가지고 현재의 상태가 정상인지 비정상인지를 탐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결국 하나로에 있어서 정상과 비정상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먼저 정의를 해야 되는데, 비정상이 발생을 했을 때 결국 원자로는 정지를 하게 되고, 이러한 정지는 불시정지와 비정상 정지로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불시정지는 원자로에서 사용되는 보호나 제어 계통의 운전 변수에 제한치를 둬서 그 제한치에 따른 트립 신호, 즉 원자로를 정지하라는 신호가 발생하게 되고 그 신호에 대해서 자동적으로 정지한, 정지하는 것을 불시정지라고 하고, 비정상 정지란 운-, 비정상 상황이 발생을 했을 때 운전원이 시스템을 모니터링하고 있다가 운전원 판단에 의해서 수동 정지한 것을 의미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로의 경우 비정상이 발생을 하면 정상적이지 않은 운영일 때에는 절차에 따라서 정지를 하게 되는데, 그러면 이제 다시 기계학습 방법론에 따라서 이상탐지 문제를 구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도학습의 경우에는 이제 트립 신호 발생이나 발생 이전 구간을 비정상으로 labeling을 해서 정답 데이터를 확보한 후에 이를 바탕으로 예측을, 어, 분류를 하는 모델을 학습할 수 있고, 비지도 학습의 경우 전체 데이터를 정상으로 가정해서 풀고, 마지막으로 준지도 학습의 경우 불시 또는 비정상 정지로 인해 정지한 구간을 비정상으로 가정해서 이상 탐지를 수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연구는 어, 데이터 확보의 어려움으로 인해서 준지도 학습 기반의 방법론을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불시정지와 비정상 정지의 포함 여부에 따라서 정상 주기와 비정상 주기를 구분을 하였고, 정상 주기 내 운전 dataset, 즉 정상 주기에는 비정상 상황이 발생하지 않았으므로 사 주 동안 운전을 잘하고, 이러한 정상 주기 내 정상 운전 데이터를 학습해서 어, 비정상 주기 데이터는 test set으로 활용을 해서 비정상 주기에 대한 결과를 살펴보았습니다. 이를 수학적으로 잘 formulation 해보면 다음과 같은 문제를 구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입력 데이터를 large 엑스티라고 하면 이는 t time step 이전에 window 크기가 더블유개만큼의 window 크기가 W일 때 t time step의 이전에 더블유개만큼의 observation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작은 small 엑스티는 D개 차원에서 D개 채널에서 얻는 t 시점의 어, 센서 데이터에 해당, 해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함수 f가 특징을 추출, 입력 데이터 엑스티로부터 특징을 추출해서 다시 원래 데이터로 복원하는 xt hat을 출력하는 함수로 보면 이상 탐지는 이러한 f를 통해서 얻은 복원값과 입력값의 입력값 사이 오차를 바탕으로 이상 탐지를 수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러한 입력 데이터 엑스티가 정상 데이터에 속하게 된다면 그 복원 오차, 즉 엑스티와 xt 사이의 거리는 비정상 데이터에 속한 xt, xt prime, 즉 xt prime으로 얻는 복원 오차보다 작은 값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상 데이터와 비정상 데이터 사이에 복원 오차에 대한 갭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이상 어떤 threshold를 기준으로 이상을 탐지할 수가 있고, 딥러닝은 이제 이러한 F를 obtain 하는 데 있어서 신경망을 사용을 해서 정상 데이터의 복원, 복원 오차를 줄이는 방향으로 학습을 하면은 이러한 함, 동작을 수행하는 함수 F를 딥러닝을 통해서 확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방식으로 동작하는 딥러닝 기반의 이상탐지 모델들이 여러 가지가 제안이 되었는데, 저희는 그 중에 가장 기본적인 variational autoencoder와 GANomaly를 사용을 GANomaly 모델을 사용을 해보았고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VAE 모델의 경우 인코더와 디코더로 구분이 되어 있고, 이제 인코더는 잠재 벡터인 Z의 분포를 학습을 해서 그 분포에서 Z를 다시 샘플링해서 원래 데이터를 X hat을 복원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복원 오차를 줄이고 Gaussian으로 가정한 분포를 맞춰주는 케이엘 loss, 케이엘 divergence를 최소화하도록 학습이 됩니다. GANomaly의 경우 갠처럼 어, discriminator와 generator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갠에서는 이제 generator가 Z에서 X를 출력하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 GANomaly에서는 이제 autoencoder 구조를 차용을 해서 Z에서 X를 복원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 X에서 Z로 변환하는 과정과 복원된 X에서 다시 잠재 변수 Z를 뽑는 과정까지 다 포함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구조적인 차이점을 가지고 있는데 결국 두 가지 모델 모두 결국 입력 데이터에서 Z라는 저차원 특징 벡터들을 추출하고 다시 이로부터 원래 데이터를 복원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고, 결국 정상 데이터에서 낮은 복원 오차를 갖기 때문에 이를 바탕으로 이상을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된 이상 탐지 모델을 기반으로 다음과 같은 이상 탐지 알람 패널까지 구축을 해보았고요. 이렇게 주기를 선택을 하고 변수들을 모니터링 할 수 있는데 다음과 같이 변수들을 모니터링을 할 수 있고 이에 따라서 이상 점수가 산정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상 점수가 특정 기준보다 증가를 하게 되면 좌측 상단에 있던 저 회색의 알람 표시가 이제 빨간색으로 변화를 하는 알람이 울리는 형태로 모니터링 시스템 프로토타입 구축까지 진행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회색으로 존재를 하고 있다가 빨간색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준지도 학습을 기반으로 해서 이상 탐지를 수행하는 모델을 구축을 해보았고요. 이제 앞으로의 연구는 이상 탐지뿐만 아니라 현재는 이제 정지 상태에 대한 탐지를 수행을 하고 있는데 그뿐만 아니라 이제 이상을 사전에 예측할 수 있도록 어, 예를 들면 지도학습이나 비지도학습 등의 방법론 수준을 통해서 이상 예측이 가능한 모델을 개발하려고 하고 있고, 그 외에도 이제 다변수 상황에서 특정 변수의 영향을 강화한다든지 아니면 오차 metric을 복원 오차 기반에서 예측 오차 기반으로 수정한다든지 혹은 네트워크의 구조를 변경하는 등의 다양한 시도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PSA Fast Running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에스에이란 Probabilistic Safety Assessment의 약자로 확률적 안전성 평가를 의미합니다. 이제 하나로 이상 탐지에서 저희가 이제 시계열 데이터를 활용을 했듯이 원자로를 운영을 하면 그 운전 과정에서 일련의 이벤트, 즉 사건들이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A라는 펌프가 고장났더니 B의 물이 차오르고 결과적으로 그 이 사고들이 진행이 되면서 최종적으로 방사선 유출 사고가 일어나는 일련의 사고 시나리오가 존재를 하는데, 이런 사고 시나리오들이 존재를 하게 되는데 확률적 안전성 평가란 이러한 이벤트들이 발생할 확률과 시나리오의 진행 과정들을 고려를 해서 어떠한 사고가 일어나는 확률을 계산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것을 수행을 하기 위해서는 사고의 진행, 즉 어떠한 이벤트에 따라서 원자로의 상태가 어떤 식으로 변화하는지에 대한 시뮬레이션이 필요하게 되는데, 이러한 시나리오 진행에 대해서 이제 이 계통 열수력의 변화 과정을 살펴보는 계통 열수력 해석 코드로서 마, 마스 코드가 존재를 하게 됩니다. 이제 이러한 해석 코드의 동작을 입출력 데이터를 통해서 살펴보면 이제 마스 코드는 결국 액션과 상태에 대한 정보를 포함하고 있는 입력 벡터를 입력으로 받아서 시간에 따라 변화하는 시스템의 주요 변수들을 출력하는, 즉 다변량 시계열 데이터를 출력하는 함수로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입력 데이터에는 A라는 밸브를 B만큼 C초에 잠근다는 내용이 담겨 있으면 출력은 그 이벤트에 따라서 변화하는 센서 값들의 변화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원자로는 굉장히 복잡한 계통이기 때문에 이러한 한 개의 시나리오를 계산한 한 개의 시나리오에 대해서 최종 출력값을 얻기까지의 그 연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는데, 이제 실시간적으로 환경에 연동하면서 최적의 대처 방안들을 찾기 위해서는 고속 연산과 실시간 interaction이 가능한 dynamic 피에스에이가 필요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PSA Fast Running에서는 이를 달성을 하기 위해서 어, 필요한 딥러닝 기술들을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함수의 구조를 살펴보게 되면 함수의 입출력이 어떻게 구성하는지, 어떻게 구성되는지 그 방향에 따라서 세 가지 문제를 저희가 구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함수의 외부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함수는 시계열 데이터가 아닌 non-time series 데이터 벡터를 입력으로 받아서 time series 데이터를 출력으로 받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 사실 그 내부의 동작에 있어서는 이제 특정 시간에 액션에 대한 상태 변화를 고려하기 위해서 시계열 데이터를 입력으로 받아서 다시 시계열 데이터를 출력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입출력을 기준으로 봤을 때 외부 모델의 외부 모델, 즉 non-time series 데이터를 입력으로 받고 시계열 데이터를 출력으로 받는 외부 모델에 대한 대리 모델, 즉 surrogate에 대한 surrogate 모델이 A에 해당하는 external surrogate 모델이 되고, 내부적으로 동작하는 모델에 대한 surrogate가 B, 시계열 데이터를 입력으로 받아서 시계열 데이터를 출력하는 이 internal surrogate 모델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입출력 데이터의 방향이 바뀌어서 저희가 관측 가능한 시계열 데이터를 바탕으로 다시 원래의 일련의 액션들에 대한 유추하는 것이, 액션의 내용을 유추하는 것이 C인 configuration 모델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저희는 이제 각각의 모델들에 대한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고, internal surrogate에 대한 internal surrogate 모델에 대한 사전 단계로서 이제 전체 시퀀스를 통으로 확보하는 고속 시뮬레이션을 위한 external surrogate 모델은 이제 다음과 같이 non time series time non time series input 벡터를 입력으로 넣어서 이제 time series 출력 아웃풋을 출력하는 형태로 되어 있고, 이제 기본적으로 에프엔엔이나 RN 어, 입력 데이터를 tiling해서 매 time step마다 동일한 인풋으로 넣어주는 어떤 RNN 형태로 구성을 할 수가 있는데, 이러한 모델에 대해서 정확도를 향상시키기 위한 모델 개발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positional encoding을 통해서 시간 정보를 explicit하게 넣어주거나 혹은 bidirectional이나 data augmentation을 통해서 시뮬레이션의 정확도를 향상시키기 위한 연구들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Internal surrogate 모델에서는 액션 데이터를 다음과 같이 실시간 시계열 데이터로 변환을 해서 어, 모델에 입력을 주고 이제 다시 다변량 시계열 데이터를 출력하는 모델을 개발해야 합니다. 그 결과 이제 실시간으로 액션과 state를 모두 반영을 할 수가 있게 되는데, 이제 external surrogate와의 모델적인 차이점은 autoregressive한 time series generation 문제로 치환이 됨에 따라서 unidirectional 모델, RNN, unidirectional RNN 등을 사용을 해야 하고, 또 액션이 특정 시간에만 활성화되기 때문에 대부분은 영이고 특정 시간에만 활성화되는 형태를 갖고 있기 때문에 sparse한 입력 데이터를 다뤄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상대적으로 external 모델에 비해서 전체 시퀀스의 정확도를 높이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문제가 되고, 최종적으로 이제 정확한, 정확하고 빠른 고속의 internal surrogate 모델이 완성이 되면 이제 실시간으로 액션과 연계를 할 수 있어서 마치 알파고처럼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해서 그 상황에 맞춰서 대응을 할 수 있는 운영 기술의 개발까지 가능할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configuration 모델 같은 경우에는 surrogate 모델과 입력과 출력이 뒤바뀐 형태의 문제인데요. 저희가 측정 가능한 측정 가능한 다변수 시계열 데이터를 입력으로 넣어서 그, 그 시계열 데이터에 발생한 원인, 다시 사고와 이벤트를 찾는, 분류를 하는 모델이 되게 됩니다. 현재는 이제 사고 타입과 파단 사이즈에 따라서 총 다섯 개의 클래스로 구분하는 원디 씨엔엔과 bidirectional LSTM 모델에 대해서 테스트를 수행을 해봤고, 이제 테스트 결과 높은, 굉장히 높은 정확도로 분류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진행하고 있던 딥러닝 기반의 하나로 이상탐지와 PSA Fast Running에 대해서 발생하는 문제와 그 해결 framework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제 이러한 기술들을 포함을 해서 한국원자력연구원의 지능형 컴퓨팅 연구실에서는 보다 안전한 원자력 에너지를 달성하기 위해서 다양한 인공지능 기술들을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제 그럼 이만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